피아노의 여러 건반을 동시에 눌러 말소리를 재현하는 영상 본 적 있으신가요? 방금 보신 영상은 페테르 암링게르의 작품으로 영상의 진위 여부를 떠나 악기 소리를 이용해 말소리를 합성한다라는 발상은 발성학적으로 타당합니다. 푸리에 변환은 여러 주파수 정보가 합성된 목소리를 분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어느 대역이 강하고 약한지를 스펙트럼으로 시각화할 수 있고 음성 합성의 기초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목소리의 스펙트럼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목소리를 이루고 있는 주파수 성분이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덧칠한 선은 음성 스펙트럼의 포락선으로 포락선 상에서 특히 에너지가 강한 부분, 즉 동그라미로 표시한 부분을 바로 포먼트라고 부릅니다. 음원 스펙트럼의 막대는 고주파, 즉 기본 주파수와 정수 배음을, 성도 필터는 성도의 공명 특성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성대를 통과하며 형성된 음원이 성도의 공명 특성을 통해 최종 음성 스펙트럼의 형태로 바뀌며 목소리가 되어 우리 귀에 들어오는 것이죠. 음정이 바뀌면 음원 스펙트럼의 주파수 대역은 함께 이동하지만 포락선은 여전히 그 순간의 성도 특성을 내포합니다. 우리는 이 포락선의 봉우리, 즉 포먼트를 통한 음성 음향학적 공명 전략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스펙트럼과 포먼트는 생리적인 세팅과 일 대일로 역추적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생리적인 세팅이란 후두나 혀의 위치, 목열기, 성구 등의 조건을 뜻합니다. 이 부에서는 포먼트가 품고 있는 음향 물리학적 요소들을 풀고 이를 바탕으로 한 발성 전략에 대해 본격적으로 논의해 보겠습니다.